소라씨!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저 아세요?
아, 그 돈 갚아요 빨리.
<laughs>
Living the dream, yours and mine, euphoria.
얘네 뭐는 안 먹는데?
장미땅 장미땅.
얘네 뭐는 안 먹는다. 아, 뭔 폭이야? A 안에 있다. 이거
한번 할래?
삼 번 해주던가. 나 삼 번 해줘.
빨리 와 빨리 와.
에이설 때 에이설 때 하나.
야, 장미 질러서.
담배 샀다.
나이스.
질러. 삐설 때 간다. 삐클 삐클 삐 먹었어. 삐 먹었어.
미션 성공. 레드.
격자 쐈다. 이거 그냥 A 들어갈래 형들 라플 둘이서?
A 으로 갈래 그냥?
간다?
나, 나 뒤에 봐줄게. 뒤에 봐줄게. 뒤에 보고 있어.
설치됐습니다.
복동이 Y자 했는데.
이거 라플이 뒤에 한 명 봐줄래? 내가 와인 같이 볼게.
나 내가 맞아 맞아.
어, 이게 나을
넌 앞에 한다.
나 빨대 오른쪽. 아, 반샷 반샷? 둘둘둘 반샷 반샷 반샷. 반갑습니다. 소라씨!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구준가?
저 아세요?
아, 그 돈 갚아요 빨리. 저 돈 없다고요.
반지 앞 다운이야.
관계 셀 조심.
아, 설 먹기 싫은데 설 먹은 사람. 설 먹은 사람 있어?
언더에 따. 나 설 먹을게 그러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니, 설 존나 빠른. 소라님! 야, 얘 샷건 조심. 닉네임부터 샷건인데?
너무 재밌어.
아, 로비. 샷건이야, 샷건이야.
아, 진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아니 세 명이 또 만났네. 아, 우리 헤어지자. 아니, 헤어지자.
또 만났네 씨. 또 만났네 씨.
야, A 차나 A 해봐.
아, 입구도 수아 나와 있는데 뭐래 뭐래. A사 나와 있었어. 아, 근데 씨발, 아, 나 한명 보다가 역겨워 죽을 것 같아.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왜 써는 낯발을 저한테 그래요? 제가 일부러 한 것도 아닌데.
아, 진짜 짜증나요, 진짜로.
아니 저, 아니 저 일부러 한 거 아니잖아요.
아, 진짜.
아, 제가 일부러.
형 살아있어봐.
월샷 아닌 것 같아.
어.
우리 언더 우리 언더 우리 언더 우리 언더.
우리 언더 에이아이 우리 언더 에이아이
빼
에이아이
개피들에
막살이야. 에이아이 둘이야. 에이아이 하나 더.
필 있어?
어저 공구가 필요하다. 공구가 필이고 빗길이 필해. 나이스 찬이.
미션 성공.
아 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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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클이야 백클.
아 언더 월샷.
백클 백클 백클. 삐 먹어놨어.
나 모나리자 보다 형. 에이코 들어온 거 봐줘.
에이세스 지하봐 에이세스 지하봐 백클이야. 다시 먹으러 올 수도 있긴 해 근데.
리벤지 샷.
나 필. 아 얘 왜 이렇게 잘 써?
모나리자.
백일이 필 백일이 필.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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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에방 인구도. 야 인구도 같이 필. 다 필이야.
뭐야?
미션 성공.
아 나 마우스 조장날 뻔했네 방금. 아 나 끌어치다가.
아프레야 찌.
아 니네 니네 스나 주잖아. 스나 좀 해.
공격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라플 쳐들어.
아니 언더 안 봐?
들어가고 들어가고 있었는데.
아, 좀 낙장 하나.
오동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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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삐 닫다. 아 삐필 삐필. 야이설 야이설. 너 어디야 스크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둘다 필, 둘다 필. 야, 내가 필.
샷.
형을 싸움, 형을
앉아줄게 서려봐.
형을 싸움, 형을 싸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피백.
나 늦어, 나 늦어, 나 늦어.
아, 오케설 오케설이 아니라 이단설.
이단설이야? 다행이네. 아 놀래라 씨. 동현이 형! 존나 깜짝 놀랐잖아. 씨발 존나 뛰었네 깜짝 놀래서.
백업 있나?
나 이거, 야, 나 이거.
로비 한 대. 이천. 로비스나 로비스나. 혈 뚫렸다. 삼 연승이다.
아, 아 필 다운인가? 핀다. 개클. 네, 포대. 피. 아, 럽샷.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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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설 때. 베란다 패스. 베란다 스나까지. 베란다 스나. 나의 설때 이제 먹었어. 이거 들어오는 것만 봐줘. 베란다 있다. 이거 포. 끝났다. 베란다 스나다. 올라플. 베란다 하나 더. 포. 됐다. 포 하나 더. 베란다 아랫다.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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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대문 보고 있어. 이제 중길 온다. 중길 온다.
사는 거 보고 있어.
울 대문만 막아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 설부자. 맨 뒤에 있어, 맨 뒤에. 아, 땡큐. 기다려봐. 에로클, 에로클 땅, 스나땅, 아, 라플 땅, 라플 땅, 에로클, 에로클, 에로클. 또 쌀방싸 같은데? 에로클이야. 올라플, 올라플.
이 대문 대문.
예설해봐 예설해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필드 필드 이거 필드.
천천히 해봐, 천천히.
롱설이야?
어, 롱설이야.
나이스. 다운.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관계 딴데 관계 안돼 리들한데랑 일단 어깨 필 일단 관계 있어, 관계 있어.
관계 올게. 이거 나 락, 야마 탈게. 나 야마 탈게.
오케이, 밀게 그냥.
어깨 스나 있을 텐데. 오케이 삼장스나, 오케이 삼장스나.
나 안내게 가서.
오케이 삼장스나.
아, 빨리 빨리.
아, 좋아였어.